Hi hi. 네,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셨던 겟레디위드미, 어, 참. 겟레디위드미를 한번 찍어봤는데요. 세상 너무 창피하네요. 제가 화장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예쁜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약간 부끄럽긴 한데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근데 완전히 아무 말 대잔치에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찍어놨기 때문에 너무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 민망하지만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저 지금 기초 단계까지 모두 마쳤고요. 부끄럽습니다. <laughs> 기초는 이렇게 했었어요. 세 가지. 짠! 이젠트리 토너랑 코스알엑스 시카 세럼이랑 라운더라운드 그린티 릴리프 크림, 그 세 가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세 가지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화장을 해볼 건데, 이제 뭐냐, 제 화장대 좀 약간 화장품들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좀 잠깐 보여드리자면, 제 화장대는 따로 없고요. 너무 많아서 화장대가, 아니 화장품이, 아이고 더러워. 화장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렇게럼 이 트롤리라 하나요? 바퀴 달린 거? 요거를 사가지고 한 칸 한 칸 정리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색조. 어마어마하죠? 요거 색조고, 여기는 이제 베이스, 선크림이랑 쿠션이랑 파운데이션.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브러쉬랑 가느다란 애들 있죠? 아이브로우나 막 아이라이너. 여기 브러쉬. 짠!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이제 여기는 헤어 제품들. 에센스랑 막 빗이랑 쭈긋쭈긋. 어, 쓰레기통. <laughs> 요건 이제 완전 잡동사니. 네, 그렇습니다. 네, 짧게 보여드렸고요. 제 화장품들. 그럼 시작해볼까요? <laughs> 아, 떨려. 근데 오늘 뭐 쓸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하, 제가 요거는 이번에 산 시-, 신상까지는 아니지만 요번에 산 새 제품 이니스프리 요것도 잘 쓰고 있고, 아, 근데 또 갑자기 한여름에 비글로우가 쓰고 싶은 거예요. 요거 에스쁘아 거. 아, 고민되네. 이거, 이거 쓸까? 에스쁘아 거? 이거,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에스쁘아 비글로우 프로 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 아이보리 이십일 호. 아, 근데 이거 사실 겟레디위드미 찍는 거 좀 약간 부끄럽단 말이어서 화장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부끄러워가지고 이거를 찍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아, 이거를 찍어도 좋아해 주실까? 그것도 참 의문이었어. 아니, 사실 제가 이제 올리브영에서 일을 하면서 화장품을 진짜 많이 사긴 했단 말이에요. 진짜 많아요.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게 이사를 오면서 삼분의 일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버리고 온 거란 말이에요. <laughs> 얼마나 많았는지 예상이 가시나요? 진짜 쌓아놓고 쓰던 사람인데 화장품이 많긴 한데 그렇다고 화장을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 제가. 거의 이 정도면 메이크업 아티스트급 기술이 나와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보고 싶다고 요청을 해주셨으니까 찍어봐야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거 저는 다 웬만하면 다 찍어보고 싶거든요. 이 거울은 네이처리퍼블릭에서 이만 원 이상 샀더니 좋습니다. 정보요정. 아, 이렇게 더러워 거울이. 나만 더러운 거 아니죠? 여러분 거울도 다 더럽죠? 아, 근데 이거 역시 비글로우여가지고 광이 오지네. 그냥 이마는 대충 해줘요. 왜냐면 앞머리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근데 앞머리 있는 사람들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이거? 엄청 얇게만 발라주고 볼만 다시 조금만 더. 이게 왜냐면 진짜 두껍게 하면 마스크, <laughs> 마스크 딱 열었을 때 미숫가루 파티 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아, 진짜 더러워가지고 못 살겠어. 그래서 제가 오늘 화장을 하고 갈 곳은 바로 희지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쟤는 친구가 희지밖에 없나? 가연이밖에 없나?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웃겨. 그래서 희지랑 오늘 거기 가기로 했거든요. 압구정 로데, 압구정 로데오도 아니고 청담도 아니고 그 사이에 있는 도영이랑 잔이랑 갔던 곳인데 카페예요. 막 야외에 이렇게 자리 있는. 해찬이랑도 갔다고 들었는데 됐어. 좋았어. 파운데이션 끝. 파운데이션 끝났습니다. 비글로우여가지고 광이 장난 아니죠? 이거 어차피 파, 파우더로 다 없앨 겁니다. 그 다음 써줄 파우더. 짜잔. 이니스프리 포어블러 파우더. 이게 진짜 혁명템이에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뷰티 유튜버님께서 추천해주신 건데 진짜 엄청 얇게 powdering이 되고 마스크에도 진짜 잘 안 묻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완전 얇게 깐 다음에 이거, 이거 알죠? 이거 화장 잘하는 척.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코팅을 해주면 마스크에 진짜 덜 묻어요.
쓸어준다기보단 이렇게 탁탁탁탁탁. 여러분들은 막 메이크업 아티스트 같은 그런 현란한 손짓을 기대하셨을까요, 저한테? 아, 기대, 기대한 것보다 못해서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원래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원래 화장도 거의 십오 분이면 다 하거든요? 됐습니다. 아까 광이 다 없어졌긴 했는데 보시면 짠! 보이실라나? 됐어요. 여기 이 정도 컷. 됐어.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너무 빠르게 진행된다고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원래는 이것보다 더 빠르게 하는데 눈썹 그려볼게요. 눈썹도 진짜 못 그리는데 아, 너무 부끄럽단 말이죠? 아, 하여튼 어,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래요. 그 카페를 가기로 했, 아 맞아요. 카페를 가기로 해가지고 잠깐만요. 눈썹 그릴 때 숨 쉬면 안 돼.
장인의 손길로 그리고 있습니다. 제 눈썹이 쨍해가지고 막 엄청 공들인다기보다는 딱 모양만 딱 잡고.
티가 나나요? 티가 나나? 응, 맞아요. 이렇게 길이만 좀 길게 옆으로만 그려주고 됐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 뒤에 있는 이 브러쉬 있죠? 이걸로 막 뭉개줍니다. 그러면 대강 색깔이 맞아요. 대강 잘하는 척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척 여러분 앞에서 화장 잘하는 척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근데 사실 제 눈썹이 <laughs> 너무 시꺼매가지고 보시면 색깔 차이가 엄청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줄 겁니다. 이것도 이니스프리. 이니스프리 너무 좋아하는데? 스키니 브로우카라 사 호 밝은 애쉬 브라운인데 하, 이것도 너무 밝아가지고 사실 제 눈썹 색에 안 발라진다 해야 되나? 발색이 잘 안 돼요. 내 눈썹이 너무 까매가지고. 이거 조만간 눈썹 탈색하려고요. 아, 안 보이고 있었나요 혹시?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어색하고 지금 카메라 앞에서 어떤 주제도 없이 이렇게 떠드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네요. 됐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눈썹 하나 그렸다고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나? 아까보다 인상이 좀 또렷해지지 않았나요?
제가 그래서 눈썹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요. <laughs> 이거를 하면 나의 이런 두루뭉술한 이목구비가 엄청 또렷해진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인데 나 사실 이거 오늘 뭐, 할, 뭐 바를지 못 정했는데. 근데 뭐, 뭐 바를지 못 정했을 때는 사실 맨날 맨날 쓰는 템 쓰면 되죠. 고민할 것도 없어요. 딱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니스프리 플레이 컬러 아이즈 체리 블라썸. 이게 제 아깨예요, 아깨. 이거 없으면 안 돼. 사실 어딜 가나 이거 들고 다니고. 이거 브러쉬는 필리밀리. 필리밀리 그 무슨 뭔 라인이 있던데 또 좋은 거? 비싼, 비싼 라인이에요, 이게. 오백삼십이 번. 한번 사차만 부려봤어요, 브러쉬에. 화장도 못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저는 항상 쓰던 것만 써가지고 요 색깔이랑 요 색깔만 써요. 이 두 개만. 한번 써볼게요. 어쨌든 희지를 만나러 가고, 희지를 만나기 전에 제가 이제 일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밥을 벌어먹고 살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드디어. 궁금하셨을 거예요, 아마. 이 언니는 도대체 어디서 돈이 나가지고 저렇게 언박싱을 맨날 하고 맨날 굿즈를 사고 그럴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작년부터, 작년 이월부터 그 뭐야, 작년 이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올리브영에서 일 년 동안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돈을 모아놨어요. 모아놓고 아 이제 취준할 때 좀 쓰자. 원래는 올리브영에서 일하면서 취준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게 말이 쉽지 말처럼 그게 쉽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일하면 너무 힘들고 내 시간도 없고 이러면서 쉽지가 않아가지고 아 그냥 일 년은 그냥 올리브영에서 일하고 돈 모아놓고 이천이십 년 되면 그때 보이나요, 여러분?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이천이십 년 되면 그때 취준을 본격적으로 하자. 올해는 그냥 작년 기준? 올해는 그냥 유튜브 열심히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해가지고 엔시티 덕질도 열심히 하고 했어요. 돈도 모으면서. 그리고 이제 그 돈 모은 돈이랑 일 년을 일했으니까 퇴직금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퇴직금이, <laughs> 퇴직금이 아주 두둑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덕질하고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취업지원금도 받고 있어가지고 그 돈으로 먹고 살고 있답니다, 여러분. 먹고 살고 있었답니다. 근데 이제 돈도 바닥났고 <laughs> 돈 너무 많이 썼어. 사실 솔직히 말해서 너무 많이 쓰고 해가지고 아 이제 안 되겠는 거여서 이력서를 엄청 열심히 막 이것저것 냈단 말이에요. 막 진짜 내가 원하는 직종의 회사들도 넣고 막 이 순위, 삼 순위인 회사들도 다 넣었는데 다행히 돼가지고 제가 이제 일을 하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래서 희재 만나러 가기 전에 미리 서류를 내달라 그래가지고 서류 내러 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화장도 좀 신경 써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라인 그릴 건데 웨이크 메이크 철벽 펜 라이너 이 호 브라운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두꺼운, 두꺼운 붓펜만 쓰고요. 잠깐만요. 이거 그리고 올게요. 이거는. 아이라인 그리고 왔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는 길게 안 그립니다. 아이고. 길게 안 그리고요. 그냥 이 정도 대충 그려주고. 하여튼 그래서 일을 하게 돼가지고 네, 얼마 전에 그런 댓글이 달렸단 말이에요. 어, 취준 같이 취준하는 시즈니로서 저의 일상을 보고 싶다는 그런 댓글이 달렸었는데 그러지 못하게 돼서 <laughs> 너무 죄송하고요, 여러분. 그거 미리 말하고 싶었는데 아, 어떻게 운을 떼야 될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말 안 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갈색깔, 이 진한 갈색 이걸로 아이라이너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저처럼 이게 쌍꺼풀이 있었다가 없었다가 하고 막 지 맘대로 이렇게 돼 있는 사람, 아우씨, 저처럼 이렇게 쌍꺼풀이 있었다 없었다 하고 좀 약간 이목구비 흐리멍텅한 사람들은 이 아이라이너 경계 풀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저도 이게 뷰티 유튜버를 열심히 보면서 배운 습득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하여튼 그래서 일을 하게 됐고, 근데 대신에 이제 열심히 덕질을 해야 되는데 스케줄 근무로 돌아가는 곳에서 일을 하게 돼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게 잘 돼, 덕질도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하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밑에도, 밑에도 칠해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 약간 미간이 좀 사이가 안 좋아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눈 앞머리 쪽에 갈색깔 이 섀도우를 조금 더 칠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조금 착시 효과. 어, 미간이 조금 사이가 좋아져요. 이렇게 하면 약간, 약간 화해를 한단 말이에요, 둘이. 그렇지. 자, 이쪽이랑 이쪽은 <laughs> 비교해볼까요? 헉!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차이가? 아, 수라백작이야? 이거. 이래서 여러분, 이 아이라이너 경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그리고 나의 눈 앞머리 채우는 거. 네, 반대쪽도 할게요. 궁금하셨던 분들, 쟤는 왜 이렇게 시간이 많냐, 뭘 하길래 생일 카페를 저렇게 다 돌아다니고, 뭘 하길래 맨날 시즈니들끼리 만나가지고 놀고, 어디서 돈이 나가지고 굿즈를 저렇게 살까 궁금하셨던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돈 열심히 모아가지고 굿즈 샀던 거고, 취준하면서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시즈니들 만나고 놀고, 놀고 다닌 거다. 그거 앞으로 일을 하고 돈을 버니까 더 열심히 먹고 놀 거다. <laughs> 그렇습니다. 됐어, 좋았어. 짠! 너무 달라졌나요? <laughs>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엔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차례죠. 전생에 까마귀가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펄 제품들이 진짜 많은데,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스파클링 코랄. 이거 진짜 또 지존 예쁘거든요, 이거. 이거 지존이라고요, 여러분. 아, 진짜 미쳤지, 미쳤어. 저 전생에 까마귀였나봐요. 진짜 이런 펄만 보면 막 화가 나. 너무 예뻐서. 너무 좋아. 또 이거 손에다가 해가지고 눈두덩이에다가 이게 막 엄청 너무 막 나 혼자 너 혼자 파리투나잇이니? 할 정도로 진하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차이 보실래요? 연한 쪽, 한쪽. 티 엄청 많이 나죠? 뭔가 해줘야 돼, 해줘야 눈 깜빡였을 때 예쁘단 말이죠. 제가 그리고 선풍기 틀어도 괜찮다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그래서 방금 이거 찍기 전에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선풍기 소리가 들어가는지. 아, 공사장인 줄 알았어, 나는. 그래가지고 <laughs> 결국 선풍기는 틀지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더워요. <laughs> 약간 더워요, 여러분. <laughs> 제가 더위를 그렇게 많이 타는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 창문 다 닫아놓고 방문 닫아놓고 선풍기 안 트니까 더워요. 자, 이제 눈 밑에도 펄 안 발라주면 서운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에스쁘아 브론즈 페인팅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페인트미라는 색깔인데 이렇게 생겼고, 근데 이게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아쉬운 거는 깎았어야 된다는 거. 깎았어야 된다는 거고, 색깔이 이런 색깔이 예쁘죠? 여기를, 이거는 제 또 중요한 제 포인트예요. 화장 포인트. 여기 뭐지? 눈 앞머리부터 이렇게 칠하는 게 아니라 눈동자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만 칠해요. 여기만. 이유는 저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척 살짝 해주고 됐어.
보이시나요? 보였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뷰러하고 올게요. 뷰러를 해주고 왔고요. 속눈썹 보이시나요? 마스카라 해주겠습니다. 마스카라는 요거. 제가 요즘 이거에 빠져가지고 지베르니 센서티브 브러쉬 마스카라 이 호 블랙 롱래쉬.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마스카라 완전 얇아가지고 보시면 솔 보이시죠? 진짜 얇아. 그 마스카라 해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드림쇼, 아! 드림쇼 키노 디비디 나왔잖아요. 근데 저작권 문제 무슨 일이야 진짜. 진짜 베스트 프렌드가 나의 힐링 무드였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위고업을 정말 좋아하잖아요. 위고업이 정말 진심인 사람인데 위고업도 빠졌고 또, 또 사뜻! 사뜻! 아 진짜 열받아 죽겠네. 아 진짜 너무 아쉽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키노 나오기를 어떻게 이런, 아! 이런 식으로 배신, 배신이야 이건 진짜. 씨. 그 문제가 많더라고요. 저작권 그거를 저도 봤는데 작곡가 아래는 안 해줍니다. 저는 깔끔하게 보시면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블러셔를 해줄 차례인데 블러셔는 이걸로 해야겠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 아, 좀 너무, 너무 더럽나요? 이거는 미샤 컬러빔 블러셔 라벤더 폴렌이에요. 저는 사실 톤 같은 거 잘 몰라가지고 그냥 제가 바르고 싶은 거 바르거든요. 이거는 리얼 테크닉스 브러쉬입니다. 제가 바르고 싶은 걸 발라가지고 그냥 제 맘대로 바르고 있어요. 이 라벤더 색깔이 쿨 톤 색깔인 건 알고 있는데 뭐 어울리면 어울리는 대로, 안 어울리면 안 어울리는 대로 그냥 살고 있어요. 내가 사고 싶은 거 사자. 저는 제가 사고 싶은 걸 못 사는 거가 너무 답답하고 싫거든요. <laughs> 사고 싶은 걸 사야 직성이 풀리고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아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사자. 약간 이런 주의입니다. 보이나요? 화장? 이게 화면에는 조금 더 진해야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더 진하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제하도록 할게요. 지금 틴트를 발라놓긴 했거든요. 이거 주시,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피그피그? 여기다가 사실 이것만 바르면 너무 아쉽잖아요. 나의 사랑 에스티로더 바레드 아시죠 여러분? 이제 웬만하면 제 영상 보신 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에스티로더 바레드. <laughs> 저 이거 없으면 죽어요.
그리고 제 입술이 좀 생긴 게 옹졸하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둥근 입술을 좋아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발라줘요. 그러면 입술 라인이 정리가 됩니다. 아! 됐다. 아, 완성! 그럼 저는 이거 머리 좀 다 말리고 머리하고 옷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요. 네, 보시면 이거 틀면 보이나요? 이거 진주 머리핀도 해줬고요. 네, 오늘의 오오티디 아무도 안 궁금하겠지만 오늘의 오오티디 따란 <laughs> 따란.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셨을 컨텐츠였던 것 같은데 죄송해요. <laughs> 아, 이거는 나중에 보면 좀 약간, 아, 나중에도 못 볼 것 같아. <laughs> 아, 여러분 재밌으셨길 바라고. <laughs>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더 <laughs> 재밌는 영상, 진짜 진짜 재밌는 영상, 진짜 well made, 잘 만드는, 잘 만들어진 영상, 네, 유용한 영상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